여러분들은 옷을 맞춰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평생에 한 번 딱 해봤는데요. 그럴 때 뭐가 중요하죠? 내가 결혼할 때 입을 양복인지 다른 행사에 입을 옷인지 언제 내가 입을 옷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옷을 입어야 될 때를 알아야 되듯이 내가 집을 지금 지으려고 하는 이때가 내가 지금 언제인지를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집을 어떤 곳에 어느 나이대에 지으려고 하시나요? 이건 잠깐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죠. 자식들이 출가하고 배우자와 함께 지낼 시기인지, 아이들이 어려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닐 시기인지, 손자 손녀가 와서 가끔 놀러오는 시기인지, 아니면 고향에 우연히 땅이 생겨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시기인지, 혹은 몸이 아파서 휴식과 치유가 필요한 시기인지, 아니면 마음이 고달파 자연의 손길이 필요한 시기인지, 그리고 옷을 맞추러 가서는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여러분들의 어깨 너비, 팔다리 길이, 허리 둘레 등 치수를 재게 되겠죠. 그래야만 내 몸에 맞는 옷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내 집 짓기에선 어떤가요? 집이 단층이냐 2층이냐, 다락이 있냐 없냐, 방은 몇 개? 욕실은 몇 개? 방마다 옷장을 만들어야 하나? 다용도실에 조리대를 두고 환풍기를 할 거냐? 세탁기는 어디에 둘 거냐? 냉장고는 몇 대를 할 거냐? 거실에 소파를 두냐 안 두냐? 둔다면 어디? 욕실은 얼마나 크게 할 거냐? 욕조가 필요하냐 필요 없냐? 생각할 게 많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족과 상의해서 기록해 둔다면 내 몸과 마음에 맞는 집, 맞춤복 같은 맞춤 집을 짓게 될 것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처음 오셨을 때 모눈종이에 평면도를 그려가지고 오셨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모눈종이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평수 계산하기를 쉽다는 걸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모눈종이를 사서 그려보니까 아주 진짜 평수 계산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기역자 집을 그렸지만 뭐 어쨌든 사연이 다시 일자집으로 변했는데, 제가 원하는 뭐 처음부터 그 집은 아니었지만 이 모눈종이에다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계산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모눈종이 시작하게 됐어요.
지금 사모님 댁 보면은 찜질방이 있어요. 왜 하신 거예요?
우리 남편은 열이 되게 많은 사람이고 저는 추워서 맨날 발 시렵다고 하는 사람이라서 겨울에는 거의 숯가마를 순례하다시피 다니다 보니까, 아, 나도 그렇게 다니는 것보다 찜질방이 있으면 그냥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찜질방에서 좀 몸 좀 녹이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하에 찜질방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유튜브에서 한참 들여다보고 공부를 많이 한 결과 아들이 키가 1m 90이니까 걔가 누우면 2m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아주 작게 만들었습니다.
다락방을 이렇게 아주 최소한으로 했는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도 아직 영업하는 사람이고 집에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 사무실이라기보다는 작업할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제 방에다 놓기에는 방 자체가 좀 작고 다락에다 놓고 하면서 온갖 짐을 놓으면 밑에가 좀 한가하겠다. 그 생각으로 다락에다 이제 책상 하나, 의자 하나, 컴퓨터 하나, 프린터 하나 그냥 갖다 놓고 씁니다.
네. 에어컨 설치를 사모님 방에는 안 하고 어떻게 된 거죠?
남편은 열이 많으니까 에어컨을 끼고 사는 사람이고, 따로따로 방을 이렇게 설계할 때는 남편은 에어컨이 필수로 있어야 되는 사람이고, 저는 에어컨이 없어도 진짜로 너무 더우면 한여름 한참 더울 때 8월 한 첫째 주만 선풍기 잠깐 화장할 때 필요하지, 저 선풍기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이것저것 다 공부를 하고 패시브하우스를 지었는데 진짜 나한테 맞아요. 남편은 덥다 그러지만 난 너무 좋아. 딱 맞아요. 패시브하우스를 진짜 잘 졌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남편하고 가끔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운이 좋아서 그런지 집이 잘 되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시공사를 너무 잘 만났다. 대표님 그래도 짜증 안 부리고 내 투정 다 받아주고. 응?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네.
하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나 하고 싶었어. 진짜로. 내가 어디서 소개해줄 정도로 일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개구부란 말이죠. 벽에 난 구멍을 뜻합니다. 여러 개가 있죠, 집에는. 큰 창, 작은 창, 뭐 현관문, 뭐 보일러실 문, 다양한 개구부들이 있는데요. 그 개구부는 왜 필요한 걸까요? 바깥으로 내다보는 경치도 내다봐야 되고, 그리고 창을 열어서 환기도 시켜야 되고, 햇빛도 들어와야 되고, 개구부는 꼭 필요한 건데, 이 개구부가 필요하긴 하지만 집의 성능을 떨어뜨리는 데는 첫 번째입니다. 제일 취약한 거죠. 그래서 이 개구부를 잘 처리해야 되는데, 이 개구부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창문입니다. 창호를 개구부에 딱 끼워 가지고 유리로 된 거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의 비용을 쓰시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창에 돈을 아껴 가지고 뭐 가구에 돈을 쓴다든지 다른 인테리어에 돈을 쓰시기보다 좋은 창을 하시면 집의 기밀 성능이 올라가고 쾌적한 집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창호란 어떤 창호가 좋은 창호입니까?
아무래도 이제 열 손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는 그런 창호가 좋은 창호겠죠.
시스템 창호가 특히 좋은 이유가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아파트라든지 이중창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도 열적 성능하고 그 다음에 기밀 성능이 뛰어납니다.
시스템 창호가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일단은 그 독일에서 수입을 하는 제품이고요. 환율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국산 시스템 창호는 어떤가요?
국산 시스템 창호가 지금 굵직한 회사들이 프레임의 열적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독일 창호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독일 제품을 굳이 이제 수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설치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국내 창호 같은 경우라고 그러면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요. 실리콘 기술이 좋아졌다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실리콘이 터지고 그래서 누수도 생기고 안에 이제 곰팡이도 이제 좀 끼게 되고 이런 것들이 좀 생기게 되겠죠.
저희 창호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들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수습 방습이 되는 기밀 테이프를 사용하고 있고, 건물이 한번 지어지고 그것이 한번 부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장 외장 마감이 되면은 이 집이 이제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는 평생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밀 성능하고 이런 것들을 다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어떤 분들은 집을 짓는 게 자기가 살려고 하는 공간을, 편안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집을 짓는 게 목적이 아니고, 만일 실패하지 않는 집, 내가 손해보지 않는 집을 목표로 하신다면 정말 그 공사 기간 동안 엄청 고생하실 겁니다. 반대로 집을 짓는 동안 기분 좋은 느낌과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기다릴 수 있다면 입주할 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매일 조금씩 변해가는 집의 모습을 보는 거죠. 상상 속의 내 집이 현실 속의 내 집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고, 그 관찰할 수 있는 여유만 가진다면 네 달이 어쩌면은 짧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무릎을 탁 치며 외치겠죠. 아, 집 짓기 잘했네. 이렇게 즐거운 집 짓기를 하기 위해선 세 박자, 삼박자가 맞아야겠죠. 나와 맞는 유능한 건축사, 내가 믿을 수 있는 실력 있는 시공사, 많은 선택 속에서도 즐거움을 찾으려고 애쓰는 건축주인 나, 이렇게 삼박자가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집을 짓는 데에만 집중해서 실패 없는 집, 손해 안 보는 집, 너무 매달릴 것 같은 분들은 아마도 내 집 짓는 데 고생을 많이 하실 듯 합니다. 남들보다 걱정이 심하게 많고 남을 의심하는 거를 습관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 자재를 나를 속여가지고 나쁜 걸 쓰는 거 아닐까? 나를 속여가지고 뒤에서 나를 막 욕하고 비웃고 그러는 거 아닐까? 이런 분들이라면 집 짓는 게 굉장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내 집 짓기를 하려고 하는 예비 건축주들이 가져야 될 마음 자세가 있다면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긍정 마인드.
오,
예, 긍정 마인드. 그 다음에 반대적인 생각으로 하나 더 추가하자면 고민해서 해결되지 않는 거는 고민하지 않는다. 건축을 하면 건축주들의 고민의 한 85%, 90% 정도는 쓸데없는 고민. 예를 들어서 공사비가 3억밖에 없는데 3억밖에 없다고 고민하는 거. 사실인 거잖아요. 그거는
견적이 4억에 나왔는데 3억이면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그러면 3억에 맞추면 되는데 사회생활 20년 동안 돈을 왜 이것밖에 못 모았나 막 그러면서 누워가지고 저 집은 저렇게 비싼 자재 써가지고 많이 잘 짓고 있는데 우리는 좋은 자재도 못 쓰고 당신 뭐 했노 막 이런 스트레스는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집을 지어야 돼.
예, 그러니까 집 짓기만큼 즐거운 행위가 없잖아요. 아시잖아요. 정말 재밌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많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정말 선택할 수 있고 좋은 재미가 있는데 쓸데없는 고민을, 해결책 없는 고민을 한다고 진짜 중요한 즐거운 고민을 할 때 그 힘이 빠져버립니다. 긍정적으로 고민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만 즐겁게 고민하고 고민해도 답 안 나오는 건 하지 않기.
특별한 인생 철학 있으십니까?
즐거운 게 인생의 주목적이라고 생각해요. 죽기 전에 내가 즐겁게 재밌게 살았다라는 느낌이 있으려면 사람들 관계에서도 좀 농담도 좀 많이 하고 싶고 좀 장난도 많이 치고 싶고 그래서 그 저 나이 먹고 저런 장난치나 이렇게 <laughs> 막 흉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laughs> 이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철딱서니 없게.
젊은 사람들하고도 소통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약간 나를 또 약간 낮추는 듯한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많이 농담해서 웃으면 주변 사람들도 다 웃게 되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뭐 그거죠, 인생 뭐.
네네.
예.